오늘은 우리 집 냄새 잡고 먼지 잡고 세균 잡아 반짝반짝 빛나게 해줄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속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이거 이거 물건입니다. 청소할 때 행주나 걸레로 청소하기도 좋지만 가끔은 그것조차 빨기운도 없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엔 이 청소포 브러쉬를 이용해서 닦아주세요. 다리미처럼 손잡이가 달린 브러쉬와 오십 매짜리 부직포가 들어있습니다. 벨크로 스티커를 붙여준 뒤 부직포를 누르기만 하면 부직포가 달라붙어 편리하게 청소 가능합니다. 인덕션이나 티비 닦을 때, 거울이나 유리, 먼지 쌓인 곳곳을 닦을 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부직포가 먼지도 잘 흡착하고 머리카락 쓸어내기에도 좋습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부직포가 떨어져 나가서 더러워진 청소포를 만지지 않고도 깔끔하게 처리 가능합니다. 이제 이 부직포 브러쉬로 행주 쉰내에서 해방되고 손목도 지켜내세요. 날씨가 더워지니 점점 집안이 꿉꿉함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는데요. 이럴 때 집안을 뽀드득 닦아내주는 필수 청소템 하나 소개합니다. 카페나 음식점에서도 많이 사용하시는 바이오크린콜 살균소독제입니다. 합성주정이 아닌 쌀보리 옥수수에서 추출한 곡물 발효 알코올이 주성분이라 안전하기 때문에 아이들 장난감 소독 안심하고 할 수 있고 과일 세정 시에도 뿌려 쓸 수 있습니다. 요리 중에 생선이나 고기 손질 전후로 칼이나 도마에 뿌려 세균으로부터 살균 소독해주면 식중독 예방 효과까지 있습니다. 생선이나 해산물 손질하고 남은 그릇은 설거지 후에도 비릿한 냄새가 남을 때가 있는데 이 바이오크린콜 뿌려주면 냄새를 잡아줘서 정말 좋더라고요. 손에 남은 비린내도 날려버립니다. 요리 후 여기저기 튀어있는 기름, 인덕션이나 후드에 살짝만 뿌리고 닦아주면 기름기와 냄새 제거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열탕 소독이 어려운 플라스틱 용기에 뿌려 소독해줄 수 있으니 활용도가 좋죠. 닦아낼 필요 없이 뿌려주기만 해도 되니 사용이 간편합니다. 식탁도 닦아주고 구석구석 닦아주니 주방 마감할 때 필수 루틴이 되어버렸어요. 꼬맹이가 자꾸 티비를 만져서 찌든 때가 아무리 닦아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바이오크린콜 뿌려서 닦아주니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속이 시원합니다. 요즘처럼 꿉꿉해서 바닥 쩍쩍 달라붙을 때 뿌려주고 닦아주세요. 쾌적함이 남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대용량이 훨씬 경제적이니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분무기에 덜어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 집 깨끗하게 해줄 살균 소독제 꼭 한번 써보세요. 중독되실 거예요. 현관문 열고 들어올 때 보이는 신발장이 그 집을 마주하는 첫 인상이 되는 공간인데요. 여기서 구수하고 꼬릿한 냄새가 난다면 우리 집 인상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생활 탈취제 사용해보세요. 겔 타입으로 되어 있는 탈취제라 실링 포장 제거 후 뚜껑 닫아 냄새 나는 곳에 두면 감쪽같이 악취가 사라집니다.
기존 방향제는 진한 향으로 냄새를 덮어버리는 용도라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냄새가 뒤섞여 더 역해지기도 하는데 이 생활탈취제는 악취 분자를 흡착 후 중화시키는 원리로 악취 근본을 제거해줍니다. 저도 처음엔 그게 무슨 말이야 했는데 써보세요. 써보면 이해가 가는 표현입니다. 신발장에 신발이 이렇게 그득하게 들어가 있어도 예전처럼 꼬릿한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블루와 오렌지 두 가지 다 사용 중입니다. 블루는 세탁하고 났을 때 그 청량한 향이 나고 이 오렌지는 은은하고 상쾌한 오렌지 향이 납니다. 너무 좋아서 주방에도 뒀더니 확실히 여름철 음식물 냄새, 요리 후 냄새가 줄어든 게 느껴집니다. 이웃 잘못 만나 올라오는 담배 향기, 사춘기 청소년 특유의 냄새 잡는데도 정말 좋아서 후기가 참 좋은 제품입니다. 교체 주기는 이 개월로 사용하다 보면 점점 이 겔량이 줄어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우리 집 첫인상을 책임져줄 이 생활탈취제 추천합니다. 이불 빨래를 자주 한다고 하는데도 매일은 힘드시죠? 특히나 아침에 눈 뜨면 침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머리카락들, 눈에 보이지 않는 각질들 얼마나 많을까요? 이 쿰쿰한 이불 때문에 아이들 비염이 좀처럼 나아지질 않는 것 같아요. 매일 빨기 힘든 이불, 침구 청소기를 사용해보세요. 분당 팔천 회의 진동 패드가 침구의 이물질과 먼지를 털어내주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빨아들이는데요. 흡입구가 넓어서 넓은 공간을 커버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청소 가능합니다. 긴 말이 필요 없이 얼만큼 잘 빨아들이는지 보여드려야겠죠? 우리 집 악당 과자 들고 올라가면 참으린 새기면서 침구 청소기로 말끔하게 청소해줍니다. 반려견 털이나 머리카락도 이렇게 잘 흡입해주고요. 보이지 않는 각질과 먼지까지 깨끗하게 청소. 저는 아무래도 무선보다는 유선이 흡입력이 좋다고 해서 유선으로 사용 중입니다. 사 미터의 넉넉한 길이라서 뺐다 꼈다 할 필요 없이 잘 사용 중입니다. 여기에 램프 보이시죠? 안전하게 바닥면에 닿았을 때만 나오는 유브이 구십구 퍼센트 살균 램프가 유해균까지 박멸해주니 우리 아이들 집먼지 진드기 알러지에서 해방입니다. 이불, 쿠션, 아이들 인형이나 러그까지 다양한 곳에서 사용 가능한데요. 물 세척 안 되는 공기청정기 필터도 이걸로 속 시원하게 청소 가능합니다. 이 방법 너무 꿀팁이죠? 더러워진 먼지통과 필터는 이렇게 돌려서 쉽게 뺄 수 있고 모두 분리 가능합니다. 와, 이게 다 뭐죠? 보이지 않는 먼지들이 이렇게나 많나 봐요. 간단하게 물 세척할 수 있어 세척 후 말려 재사용 가능하니 침구를 더욱 자주 깨끗하게 관리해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아이들 등원 후 매일같이 침구 청소하는 재미에 푹 빠져버렸네요. 이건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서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삶의 질이 달라지실 거예요. 변기 청소 매번 해도 흐린 눈으로 지내다 보면 어느덧 찌든 때가 올라와 있는데요. 자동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다면 직접 하는 청소 두 번 할 거 한 번만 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자동 변기 세정제를 사보았습니다. 청개구리 모양의 변기 세정제입니다. 살짝 촌스럽긴 한데 들어가면 볼일 없으니까 이 정도야 넘어가 줍니다.
변기수조 평평한 부분에 이 클리너를 넣어 고정시켜 사용하면 돼서 설치도 간단합니다. 물이 차면서 원하는 양의 세정제를 적당한 압력으로 추출하여 변기수조 내부에 조금씩 풀어지면서 작동해 변기를 세정해줍니다. 변기수조와 배수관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오염과 유해세균을 잡아주어 변기에서 발생하는 악취와 세균 살균 효과까지 있습니다. 파란색이 주는 청량감 때문인지 변기가 깨끗해 보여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연유래 성분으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고 각종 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위생적이라 더욱 마음이 놓이네요. 이 하나로 이 개월까지 사용 가능하고 교체 시기에 사용하던 청개구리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청개구리를 함께 넣어 사용하면 더 오랜 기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름철 화장실 냄새 이 자동 변기 세정제로 해방돼 보세요. 한결 편리해지실 거예요. 운동화 빨기 귀찮아서 매번 세탁소에 맡기시나요? 여러 켤레 맡겼다가 세탁 비용에 허걱했어요. 집에서 세탁하려고 운동화 세탁 키트가 눈에 들어와 사보았습니다. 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운동화 세탁 키트입니다. 슈즈폼 클리너와 세척 브러쉬가 함께인 제품으로 이 클리너를 충분히 흔든 뒤 나오는 거품을 이용해 물 없이 세탁이 가능한데요. 아이들 운동화 한번 나갔다 올 때마다 더러워져 있어서 매번 빨기 힘든데 그때그때 오염 부위를 간편하게 세척해 줄 수 있습니다. 이참에 다른 운동화들도 열심히 빨아주었어요. 전용 세척 브러쉬에 모가 탄력 있으면서도 빳빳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신발 손상은 적고 오염 제거에는 탁월합니다. 더러워진 크록스도 깨끗하게 씻어줬더니 다시 하얀색으로 돌아왔습니다. 브러쉬로 문질러 세척 후 수건으로 닦아내주면 끝인데, 근데 이게 물 없이 하는 건데 거품이랑 구정물이 올라오다 보니 나도 모르게 물 뿌려 씻어내주고 있는 거 있죠? 물 없이 세탁 원하실 땐 극소 부위의 오염 간단하게 세척하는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깨끗해진 운동화만큼 마음도 가벼워졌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살림해요.